내항상선 선원 비과세 확대를 위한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오늘 내항상선업계의 간곡한 외침을 전달해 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한국해운조합 이채 이사장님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채 이사장님은 초대 울산시의회 의원, 제5대 경남도의회 의원을 거쳐가지고 초대 및 제2대 울산광역시 남구구청장을 역임하셨고 제2대 울산항만공사 사장을 지내셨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제19대, 20대, 21대까지 울산 남구갑 국회의원을 지내셨던 삼선 국회의원이십니다. 그간의 오랜 경륜과 지식을 바탕으로 지난 24년 9월부터 제23대 한국해운조합 이사장으로 내항해운 산업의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힘쓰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우리 이채 이사장님의 기자회견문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제가 평소 존경해 마지 않는 강명구 의원님께서 열악한 내항 해운의 어려움을 깊이 인식하시고 오늘 흔쾌히 한국해운조합의 이 선원법 관련 기자회견을 주선해 주셔서 먼저 깊이 감사드립니다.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희들의 간절한 의사를 전달하기 전에 정중히 저희들이 큰절로 한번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방금 존경하는 강명구 의원님이 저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만은 저는 삼선 국회의원으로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과 행정안전위원장을 역임하고 지난 9월 23일 날 제23대 이사장으로 대의원 선출에 의해서 임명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나도 절실한 의견이 있어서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께 이 말씀을 전하러 왔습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를 빌려 청년들이 바다를 떠나고 내항선원이 늙어가고 있는 바로 내항해운업계의 절박한 목소리를 전하고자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바로 불공정한 제도와 처우 때문입니다.
외항선원은 월 500만 원까지 비과세, 내항선원은 고작 월 20만 원의 승선 수당만 비과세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무려 25배의 불공정의 차이입니다. 같은 바다, 같은 위험, 같은 노동임에도 세금은 이렇게 천양지차가 나는 완전히 다른 세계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불공정한 세제가 청년의 발길을 바다에서 멀어지게 만들고 결국 고령화와 안전 위기로 불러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다에서 일하는 선원들은 일반 근로기준법이 아닌 선원법이라는 특별법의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언론인 여러분 꼭 좀 명심하고 또 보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선원은 폭풍과 해난 같은 예측 불가능한 해상 위험에 노출되고 선장 지휘 아래 장시간 고립된 공간에서 공동체 생활을 해야 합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선원은 국가 안보와 경제 발전에 기여하는 공익적 성격의 전문 필수 인력이기에 헌법상 개인의 자유보다 공공성 확보를 위한 선내 질서와 안전이 우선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해상 근무의 특수성과 국가 전략 필수 인력으로서 선원은 근로기준법의 적용을 받는 육상 근로자와는 엄연히 차별화가 되어야 합니다. 선원과 다른 근로자와의 법률적 업무적 차이를 이해하지 않고 단순하게 선원직과 다른 업종의 근로자를 비교하는 것은 명백히 맞지 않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선원직의 비과세 범위가 확대된다고 해서 다른 업종 근로자의 비과세 범위까지 확대된다는 정부의 논리는 선원법과 근로기준법을 같이 적용해야 한다는 것과 같은 논리이므로 전혀 타당성이 없습니다. 이러한 무책임한 논리 속에서 바다는 계속 늙어가고 있습니다. 선원의 고령화와 젊은 선원의 유입이 없다면 이제 우리 바다는 제2의 세월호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저는 확언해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우를 다시는 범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내항해운은 단순한 산업이 절대 아닙니다. 선과 육지를 잇는 국민의 발 전시에는 남북 분단 상황에서 전략물자를 수송하는 국가의 혈관입니다.
내항선이 멈추면 섬의 이동이 멈추고 섬이 고립되면 바다 영토가 흔들립니다. 전국 500개 유인도를 잇고 있는 이 일을 저희 한국해운조합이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이제는 바다의 세대를 꼭 바꾸어 주시기 바랍니다. 내항선원 비과세 확대는 특혜가 아니라 바로 생존의 조건입니다. 최소 월 300만 원 수준으로 비과세를 확대해야 하는 최소 최적의 조건입니다. 그래야 청년 해기사가 다시 내항선선에 오르고 그 청년들이 돌아와야 대한민국 바닷길의 안전을 지킬 수 있다고 저는 해운조합 이사장으로서 확신하는 바입니다. 이것이 제2의 세월호를 막는 가장 현실적인 대책입니다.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2014년 4월 16일 세월호가 일어나서 300명이 넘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아들, 딸들이 저 세상으로 갔습니다. 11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세월호는 전부 다 잊어버리고 세월호 후속 대책은 더욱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 데이터를 충분히 충분히 설명할 수 있습니다. 노와 사가 공동으로 내항선원 소득 비과세 확대를 호소합니다. 여야는 모두 내항선원 소득 비과세 확대를 약속했습니다. 이제 국회가 그 약속을 행동으로 증명해 주십시오. 이번 정기국회에서 반드시 소득세법 개정안을 통과시켜 주십시오. 이 문제는 단순한 세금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의 안전, 국가의 존속, 바다의 미래를 지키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2014년 4월 16일 세월호를 언급했습니다. 그 당시 세월호 선장이 만 69세였습니다. 늙은 선장이 근무를 하다 보니까 기민성이 떨어지고 위기 대응 능력이 떨어지고 신체적인 노화가 즉시에 판단력을 하지 못해서 그 생때 같은 우리의 자식들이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2024년 12월 말 현재 60세 이상 선원들이 무려 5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14년 그때는 60세 이상이 47%였습니다. 그런데 무려 13%, 14%가 늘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세월호에 대한 대책이 완전 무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지금도 무수한 선원들이 70대, 80대의 선장 할아버지들이 여객선을 몰고 있습니다. 저는 하루에도 몇 건씩 사고난 보고를 제가 받아보고 있습니다. 저는 밤에 잠이 안 옵니다. 밤 11시에 포항에서 울릉도로 1000명이 가까운 사람들이 한밤중에 포항에서 울릉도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만약 사고가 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얼마 전 울산 동서발전 영남화력발전소에서 9분의 귀중한 분이 돌아가시고 부상을 입었습니다. 아직도 매듭이 안 됐습니다. 얼마나 국가적으로 큰 재앙이었습니까? 바다의 재앙은 그보다 수십, 수백 배의 재앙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넓은 바다를 젊은 바다로 만들기 위해서는 청년들이 돌아오는 내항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은 여러 가지 있지만은 실질적인 소득을 보장해야 합니다. 지금 외항선과 내항선은 거의 배에 가까운 임금 격차가 있고 외항은 월 500만 원 비과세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꽃 같은 바다에서 이런 25배의 불공정을 우리 젊은이들이 어떻게 인정하고 공감하고 해서 내항에 오겠습니까? 내항은 멀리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오늘 함께하고 있는 언론인 여러분들, 이 이채익 이사장의 절규를 꼭 귀담아 들어주시고 온 국민들에게 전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오늘 또 내항선원들은 거센 파도 위에서 땀을 흘리며 섬과 육지를 잇고 국민의 신피부를 지금 이 시간에도 나르고 있습니다.
그들의 땀과 헌신이 바로 대한민국 해양의 마지막 버팀목입니다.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내항선은 700척 가까운 곳이 700척 가까운 선박이 대한민국 합참이 지정하는 동원 선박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전쟁이 나면은 우리 내항선은 700척은 제4군의 역할을 하면서 전략물자, 전략 인원을 동원하는 동원 주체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도 현실상은 할아버지들이 내항에 버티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래서야 남북 분단에서 국가안보에 빈틈이 없이 잘 돌아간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부디 저희들의 이 간곡한 호소를 귀담아 들어주시고 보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마는 내항선원 비과세 확대는 선택이 아니라 국가의 생존 전략입니다. 대한민국 국회와 대한민국 정부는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말아 주시고 이번 정기국회에서 꼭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지금 당장 25배의 불공정을 공정으로 회복시켜 주십시오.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거듭거듭 감사드립니다. 2025년 11월 13일 한국 해운조합 또 한국해운의 선원 대표 이사장 이책 모든 분들의 뜻을 담아 오늘 기자회견문을 낭독했습니다. 혹 언론 여러분들 질문사항 있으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바깥에서 가서 제가 질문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너무나도 안타까운 얘기라서 조금 고성을 했습니다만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고 너무나도 안타까운 이 사연이 대한민국 앞바다에 있다는 부분을 꼭 깊이 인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듭거듭 감사드립니다. 차렷 국민과 언론 여러분 경례.